십 분 가정예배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좀 구도가 색다르죠? <laughs> 오늘은 처갓집에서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삼백일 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일 절 삼 절 함께 고백하시죠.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주님 다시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삼십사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전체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마지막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읽을게요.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함께 읽죠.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아, 오늘 말씀 중심으로 해서 아, 내가 고향을 찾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 오늘은 그 설 명절 당일입니다. 아, 여러분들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아마 추측건대 아, 부모님들을 찾아서 고향에 머물고 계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 아, 우리 사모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뉴스를 봤더니 이번 설에 예상되는 그 귀성객들의 숫자가 삼천만 명이 될 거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여러분 삼천만 명이면 정말 그야말로 전 국민이 다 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한 게 차가요. <laughs> 굉장히 막힙니다. 아, 여러분들도 아마 막혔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아, 물론 요즘은 그 고향이 서울인 분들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좀 귀성길이 덜 막히는데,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굉장히 막혔어요. 엄청 막혔어요. 제 친구는 고향이 전라남도 진도인데요. 기록이, 최고 기록이 스물일곱 시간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스물일곱 시간이면 고향에 가기 위해서 길에서 이틀을, 꼬박 이틀을 보낸 겁니다. 아, 정말 힘들죠. 지금도 가끔 뉴스를 보면은 과거의 그 귀성길 행렬을 자료화면으로 내보내주는데, 아, 그때 보면은 아, 놀랍습니다. 아, 식사 시간이 되면은 차를 타고 가다가 막 다 내려서 삼삼오오 모여서 삼겹살을 구워 먹어요. 아, 대단하죠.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굉장합니다. 물론 그것은 우리가 차 안에서, 막히는 차 안에서 경험하고 바라본지라 좀 짜증이 나지만, 사실 그걸 관점만 조금 바꿔서 보면 굉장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관점에서 위에서 아래로 그것을 내려다보면 장관도 그런 장관이 없을 겁니다. 그냥 우리도 그렇잖아요. 아, 가끔 길을 가다가 이제 개미떼들이 줄을 쫙 이제 지어서 대이동을 하는 걸 보면 와, 대단하다. 장관이죠. 연어들은 어떻습니까? 거꾸로 강을 힘차게 거슬러 올라가는 그들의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아, 놀랍습니다. 장관입니다. 서로 몸을 부딪히고 몸싸움을 하고 바위에도 부딪히고 곰들한테도 잡아먹히고 하면서 여우한테도 잡아먹히고 그렇게 묵묵히 그들은 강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저는 그것이 꼭 명절에 고향을 찾아가는 우리네 모습을 닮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죠. 대설주의보가 내린 요, 요 시기에 그런 과정을 거쳐서 안산의 와이프의 고향에 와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쯤에서 우리는 한번 질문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무슨 질문이냐면, 우리는 왜 고향을 찾을까? 그렇게 힘든데, 그렇게 막히는데 왜 우리는 부모님을 찾을까? 물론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아, 저는 가장 분명하고 변치 않는 이유가 거기 하나 있다고 생각해요. 그 뭐냐면, 지금 우리는 모두 뭘 하고 있냐면 우리의 기원을 찾고 있는 거예요. 기원. 왜냐? 아, 우리는 모두 순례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면 순례자가 뭐죠? 순례자는 길을 찾는 사람, 길을 찾는 사람. 자, 태어나 보니 어쩌다 태어나 보니 우리는 모두 길 위에 놓여 있습니다. 아, 그리고 떠밀리듯 어디론가 계속 걸어가야만 해요. 산다는 게 그런 게 아닐까요? 어디론가 끊임없이 걸어가는 거죠. 아, 그 길이 옳은가? 나 지금 잘 살고 있는가? 뭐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냥 태어났더니 사는 거예요. 그냥 그냥 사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정신을 가끔 차리다 보면 문득문득 깨닫게 되는 거죠. 나 지금 헤매고 있는 것 같구나. 문득문득 깨닫게 돼요. 자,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나 지금 헤매고 있구나. 그래서 우리는 기원을 찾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잘 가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기원을 아는 일입니다. 나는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고 있느냐. 그게 궁금하죠. 그래서 고향을 찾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만나는 겁니다. 왜? 부모님이 나의 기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원.
우리가 부모님을 볼 때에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 나의 기원을 알게 됩니다. 그뿐이 아니죠. 어디로 갈지 그것 또한 알게 됩니다. 아, 제가 이렇게 처가에 와서 우리 어머님 아버님을 가만히 이렇게 뵙고 있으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우리 와이프가 나중에 저런 모습이 되겠구나. 닮은 부분이 너무 많잖아요. 표정, 말투, 걸음걸이, 심지어 아, 좀 놀랄 때가 아버님 그 주름살의 그 위치까지도 너무 흡사해갖고 제 와이프의 미래의 모습이 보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그럴 거예요. 여러분의 부모님들에게서 나의 기원과 나의 돌아가야 할 고향이 보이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고향을 찾는 이유예요. 이렇게 눈이 와도 위험하다고 매일매일 경고 문자가 떠도 고향을 찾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저는 똑같은 이유로 우리가 성전을 향해서 올라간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시편 백삼십사 편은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아마 여러분의 그 성경의 윗부분에 보면 이렇게 적혀 있을 거예요. 소제목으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 자, 시편에는요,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가 총 열다섯 편 나옵니다. 그 중에 오늘 백삼십사 편은 대망의 마지막 편입니다. 마지막 편. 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상상이라는 것을 한번 해봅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향해서 올라가는 그 모습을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보십시오. 머릿속으로. 자, 이스라엘의 절기가 되면 모든 사람들은 순례자가 됩니다. 길을 나서요. 성전을 향해서 길을 나섭니다. 자, 그건 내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살던 아니면 멀리 살던 상관없어요. 모든 사람들은 길을 나서야 돼요. 그건 가, 내가 가는 길이 험하건 편하건 그것도 상관없어요. 모두 다 길을 걷습니다. 자, 혹자는 그럴지도 모르겠어요. 성전으로 가는 길을 잘 모를 수도 있죠. 왜? 누구에게나 그냥 초행길이라는 게 있잖아요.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뒤를 쫄래쫄래 따라다녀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걷고 또 걸어야 되는 것이 순례자의 운명입니다. 저는 그들의 그 순례길이 흡사 우리의 귀성길을 닮아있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만약 저와 생각이 같다면 우리는 오늘 성경을 읽으면서도 반드시 질문해야 될 겁니다. 그들은 왜 성전에 올라갔을까? 물론 여기에도 답은 많이 있겠지만 역시 변하지 않는 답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바로 기원을 찾기 위함입니다. 기원. 자, 시인은 성전에서 자신의 기원을 깨달았습니다. 삼 절을 한번 보시죠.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맞습니다. 이 하나님이 모든 순례자들의 기원이 되십니다.
순례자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모든 만물의 기원이 되십니다. 그리고 모든 만물이 돌아가야 할 고향 역시 우리 하나님입니다. 그런 찬양이 있잖아요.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내 모든 보화는 저 하늘에 있네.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이제 말씀 맺겠습니다. 그 존 번연의 천로역정이라는 책을 보면 순례자가 등장합니다. 이 순례자가 누구를 상징하느냐? 바로 저와 여러분이 성도를 상징하는 캐릭터예요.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길을 걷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가운데는 그 길을 잘 걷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잘하고 계십니다. 너무 응원합니다. 계속 잘 걸어가십시오. 그렇게. 그러나 아마 모든 사람들이 그런 건 아닐 겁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지금 내가 잘 가고 있는 게 맞나? 나 정말 잘 살고 있는 거야? 이렇게 헤매이고 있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헤매는 순례자죠. 저는 이 말이 참 좋은 것 같아요. 헤매는 순례자. 그리고 저는 이 부분에서만큼은 누구도 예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인생을 잘 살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 역시 예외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믿음의 길이란 건 뭐냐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걸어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그렇게 부름을 받았어요. 갈 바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보자면 우리는 모두 다 헤매는 순례자들이겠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성경은 오늘 시편 백삼십사 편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주기적으로 성전에 올라 내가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를 향해 가는지 확인해야 할 것이다. 맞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산에 오르십시다. 하나님께 나아가십시다. 거기서 우리의 기원을 찾읍시다. 그리고 우리가 돌아가야 할 저 본향을 우리 인생의 목적지로 제대로 설정합시다. 그것이 우리가 성전에 오른 이유고 오늘 이렇게 고향을 찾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아무대화 시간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